자, 오늘 같은 날은
은지야, 은지야. 오오오. 땡.
처음에 거제 콜택시가 있던데?
네,
자, 소고기 맛있겠다.
그랬또 거제도 인기의 붕어빵집.
아, 배우지 마. 토드 손. 자, 여기 꺼내가세요 이거.
초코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오, 맛있겠다.
이거 뭐야, 디?
이게 콘치즈겠지?
콘치즈 누구?
어, 이거 콘치즈야.
이거 모짜렐라다. 어, 이거 모짜렐라다.
오케이.
야, 너 들고 가자. 우이.
뭐야, 먹었는데?
야, 종전이 손에 든 건 붕어빵이 아니잖아.
알았어.
나 이거 들래? 나 이거 들게.
아, 깐깐해.
어, 맛있겠다. 음. 음.
뭐예요, 방금?
뭐야, 유튜브에?
아니, 아니. 안 돼.
깻잎이.
어.
그럼 이걸로 똑같은 거 하나 더 담으면 안 돼?
어.
상추 안 파는 거 없나?
그러니까 상추만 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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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상추만 먹는데.
갑시다.
나 이거 찍을래.
같이 넣어야겠다. 아이고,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야, 고기 안 뭉치는 거지? 아, 내가 고기 살짝 모자랄 것 같은데.
눈으로 욕한다. 아까 말하지 왜 이제 말하냐고 욕한다.
들고 올까요, 하나? 그거 사자, 언니. 그 아까 양 작았던 거 있다.
너 남기면 네가
아, 내가 저 사이다 때처럼 먹어드릴게요.
일단 짐을 우선으로 차에 태우고 사람은
응.
삼백칠십 그램.
아.
아, 어, 어.
십삼만 칠천 원이 나왔습니다. 우리의 잔고는 어떻게 될까요?
저희 예산이 얼마예요?
이십일만 원이요.
과연.
아, 괜찮은데. 이십은 안 될 듯.
속이 좀 아픕니다. 총무이자 대표로서
아니야, 아니야. 우리 어차피.
저기 보이세요? 전주현 지금?
쟤 뭐해?
과일 샀습니다.
뭐 어디?
인사님. 미친놈이 있다? 뿌숑빠숑 필수?
찍, 결제하는 거 찍었나요?
네. 띠릭 띠릭 띠릭.
거 아니야?
봉지 있어, 봉지. 봉지 있어. 상추.
야,
어, 메뉴 비워놨어.
모자이크 안 하면 음란물 신고할 거야.
뭐죠 이거?
아, 물써!
유리야.
문 열어, 이 개새끼야! 문 열어!
왜 다 줘?
야, 너네 뭐 마늘.
뭔 소리야?
아, 아.
아, 이 마늘 먹자는 놈 누구요?
야, 쌈 이거 나눠야 되지 않아? 나눠야.
이래 임마!
이래 임마.
와, 저 흰 색깔 아니야?
모임 맞는 것 같은데?
바닐라 맛이
지금 세 명 전여정, 정채영, 최유리는 술 마저 사러 갔고요. 지금 노땅들 모여 있습니다.
노땅이요?
아니신가요?
네.
그 옷에 냄새 배이니까 짐을 이 층에 놔두자 어때?
그렇대.
옮겨줘.
아, 알겠어.
아, 있어?
나 먹을 거임?
콜라.
콜라 먹을 거임?
여기 나 이거 씻은 거 맞아 근데?
아닐걸?
자, 회수하겠습니다.
밑에
누가 씻은 나와.
청결하다.
이 층으로 쓰레기 나한테
안 탔네.
접시 큰 거 하나 더 있을 텐데.
미쳤는데?
그거 하나 누가 벗었?
뭐야, 나 컵 왜 이렇게 많음?
어, 내가 니 빼줬는데.
아니 근데 술 나오면 이거 노 딱 붙는 거 아니? 응.
모자이크야, 모자이크.
썸네일가.
아, 저는 몰라요. 그냥 해.
야, 너 움직이면 안
그냥 뭐 드세요.
머리 아파. 예수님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
약간 현대사회를 풍자한 예술작품 같아.
맥주 더 마실 사람. 어제도 모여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야, 여기 아, 그냥 이거
지금 모임원들이 전부 다 성인이 된 이 상황에서 처음 술을 마시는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모임이
자, 건배합시다. 제가 그러면 건배사 뭘로 할까요?
그 릴스에서 본 거 있는데.
뭐, 빨리.
선창을 오늘 같은 날은 하면은 어깨 흔들면서 흔치 않아 흔치 않아 하고
저거 할까요?
뭐요?
달라. 자, 오늘 같은 날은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어, 흘렸어.
원샷?
여기 와요.
간다. 간대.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드시와요. 고기 식기 전에 빨리 먹어.
시 사십 분.
여섯 시 사십 분. 돌아 한 바퀴.
한 바퀴 돌아.
이게 뭐야?
어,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해, 나는.
언제입니까? 선배가 내 상대 역을 맡아줘서.
좋다.
근데 그래서 그게 나왔어.
음, 뭐야?
내 혼자 마신 거야. 릴스 릴스랑 제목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돌아. 앉아.
일어나.
야.
야, 수여 있네.
아, 저 진짜 못 마셔요. 진짜 못 마셔요.
괜찮아요.
진짜 못 마셔요.
아니, 그렇게 마셔야 돼!
풀샷, 풀샷, 풀샷.
이거 안 돼. 야, 버려. 나 술 안 먹어.
야, 뭐해? 진짜 재미없게.
넘쳤잖아, 넘쳤잖아.
내 말은.
야!
오래 먹어.
한 입.
술은 맥주와 마셔.
변하는 건 무조건 싫어해.
여덟 시 사십 분.
여덟 시? 아홉 시 아니야?
앉았다. 일어났다.
아니, 앉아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야, 소원 빌어! 소원 빌, 소원, 소원, 소원.
생일 축하합니다.
아! 울어라, 최유리. 울어라, 최유리. 울어라, 최유리.
뭐야?
넌 우리의 계획에 걸려든 것이야.
착실하게 걸려들더구나. 착실하게 걸려들더구나.
너가 뭘 할 수 있는? 다 뽑아서.
수. 잘합시다. 열 시 사십 분. 아! 나.
근데 우리 너무
사십 분.
열한 시 사십 분. 돌고 앉았다가 휴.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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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나갈게.
왜 언니? 어, 어 가져오셨다.
와, 콜라 먹어야지. 어떡해. 아이, 머리 아파. 콜라 냉장고에 한 병 있는데.
이게 낭만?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지기 왔다, 지기 왔다, 지기 왔다.
아, 전주.
어, 맛있겠다. 나도 마실래.
마실래? 먹을래.
열 시 오십 분.
사십 분.
사십 분. 한 시 오십 분이라지 않았어?
열두 시요.
열두 시.
아, 아, 나 좀 잘래.
아, 어지러운데? 잠을 안 자서 어지러워.
아, 허리 아파.
뭐해?
야, 혼자 너무 푹 하고 서 있다.
그니까 뺄게.
아니야.
벌써?
에.
한참 남았을. 아니, 가연 언니, 언니 내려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것도 괜찮아, 너. 첫 번째?
여섯 개 했어?
응. 안녕.
유리야, 잘 가.
<laughs> 안녕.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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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안녕. 바이.